루시아는 고개를 깊이 떨구었다. 어깨가 작게 들썩였고 뜨거운 눈물이 볼을 타고 바닥에 톡톡 떨어졌다. 왜요? 왜 저를 버리세요, 여사님? 이라는 떨리는 소리가 회장실의 적막을 흔들었다. 민강유통과 싸우며 스텔라장과 어깨를 맞댄 시간이 사 년이었다. 그런데 그 스텔라장이 민경채의 편에 섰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가슴팍을 손으로 움켜쥐자 숨이 막혔다. 문태경은 문을 벌컥 열고 뛰어들어왔다. 얼굴엔 걱정이 가득했고 그는 재빨리 다가와 그녀를 부드럽게 일으켜 세웠다. 괜찮으세요? 라는 한마디 뒤에 잠깐만요. 라고 남기고 복도로 사라졌다가 시원한 사이다 캔을 들고 돌아왔다. 탁 하는 개봉 소리가 고요한 방을 가르자 그는 잔잔히 말했다. 이거라도 먼저 드세요. 호흡부터 가다듬어요. 떨리는 손이 캔을 받았고 첫 모금이 목에 뜨거움을 조금 식혔다. 마음의 상처는 여전히 뜨거웠지만 고마워요, 태경씨. 작은 목소리 뒤에 그가 의자에 나란히 앉았다. 스텔라 장여사님이 왜 그러셨는지 아직 몰라도 저는 끝까지 당신 편입니다. 단단한 음성에 거짓이 없었다. 그녀는 그 눈빛을 마주보았고 이번엔 고마움이 섞인 눈물이 조용히 흘렀다. 그는 더 말하지 않고 어깨를 가만히 내어주었다. 지키겠습니다. 라는 다짐이 그의 가슴 속에서 조용히 불을 밝혔다. 민경채는 다음 날 아침 사장 의자에 몸을 깊숙이 묻었다. 손가락 끝이 책상을 톡톡 두드릴 때마다 입꼬리가 올라갔다. 가장 통쾌한 게 뭔지 알아요? 옆자리에 김선재가 비열한 미소로 시선을 맞췄다. 루시아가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 맞고 흔들리는 거요. 그는 고개를 작게 끄덕였다. 이제 민강유통은 내 거예요. 스텔라 장여사님의 전폭적인 지지도 받았고요. 누가 날 막을 수 있겠어요? 민수정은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문을 밀치고 들어왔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내일부터 이 자리에 앉을 사람이 있다고요? 뒤이어 민지섭이 어이없는 표정으로 서 있었다. 그는 여유롭게 자리에서 일어나 두 사람을 내려다보았다. 어서와요, 오빠. 그리고 수정아, 앞으로 사장님이라고 불러. 말끝에 조롱이 묻어있었고 분노가 방안을 뜨겁게 데웠다. 스텔라장은 그날 밤 저택의 무거운 공기 속에서 눈을 감았다. 어쩔 수 없지. 갈 길이 달라졌어. 라는 말은 힘이 없었다. 모태주는 굳은 얼굴로 마주 앉아 한 번 더 부탁하듯 조심히 꺼냈다. 여사님, 루시아 누님 마음이 다치면 그 상처는 오래갑니다. 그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태주야, 나는 내 진짜 손녀를 지켜야 해. 세리는 내 아들이 남긴 유일한 혈육이야. 말은 그렇게 흘렀지만 목소리엔 확신이 걸려 넘어졌다. 그는 고개를 숙였으나 속으로 단단히 맹세했다. 의리는 저버리지 않는다. 누님을 지킨다. 김선재는 며칠 뒤 밤 법무팀 사무실에 홀로 남아 서류를 털었다. 재밌네. 민세리가 장여사 혈통이 아니라는 건 언제 공개할까?
경채, 넌 내 도구야. 필요할 때까지만. 낮게 흘린 혼잣말이 복도의 공기를 할퀴었다. 모태준은 어둠 속에서 그 말을 들었다. 손이 저절로 말아지어졌다. 진실을 끌어올린다. 모태준은 다음날 그를 미행했다. 빈자리 틈을 타 사무실 문을 조용히 닫고 들어가 서랍을 하나씩 훑었다. 심장이 빨리 뛰었지만 멈추지 않았다. 금고가 열리고 봉투 하나가 손에 걸렸다. 봉투 속에는 선명한 글씨가 있었다. 장현숙 대 민세리, 친족관계 불성립. 손끝이 떨렸다. 정말 이거였어. 그는 빠르게 사진을 남기고 원본을 챙긴 뒤 그 자리를 벗어났다. 스텔라장은 밤에 그 서류를 받아들고 하얗게 질렸다. 물병을 벌컥벌컥 비우고도 갈증이 가시지 않았다. 그럼 내가 거짓말에 속아 루시아를 배신한 거야? 생수병이 바닥에 쾅 하고 떨어졌다.
민경채, 김선재, 당장 불러. 지금.
분노가 눈빛에서 불꽃처럼 터졌다. 민경채는 다음날 사장실에서 서류를 받아 읽다가 손에서 떨어뜨렸다. 피부에서 피가 가시는 듯 창백해졌다. 그는 허둥지둥 인터폰을 눌렀다.
공실장, 지금 당장 와.
떨리는 발걸음 소리 끝에 노인의 무릎이 단단한 바닥에 탁 하고 닿았다. 큰아가씨, 죄송합니다.
똑바로 말해.
절규가 번개처럼 번졌다. 바꿨습니다. 같은 날 태어난 다른 아기와 바꿨습니다. 스텔라장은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소리쳤다.
무슨 소리야?
고백은 눈물과 함께 흘렀다. 이십 년 전이었습니다. 큰아가씨께서 급히 귀국해 아이를 낳으셨고 같은 병원에 미혼모 한 분이 더 있었어요. 백설이었습니다. 저는 새벽 한 시 칠 분부터 구 분 동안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이용해 두 클립을 맞바꾸고 발목 바코드 밴드와 담요 기록을 조작했습니다. 그래서 큰아가씨의 진짜 딸은 백미소였습니다. 민경채는 그대로 무너져 바닥을 쳤다.
안 돼. 백미소가 내 딸이었다고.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쪼개졌다. 스텔라장은 벽에 기대며 몸을 가누지 못했다.
그 아이가 내 손녀였어.
공 실장은 고개를 더 떨군 채 더 오래된 비밀을 꺼냈다. 사십 년 전 저는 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민두식 회장님의 친딸이 태어났을 때 제 친딸을 그 자리에 넣었습니다. 큰아가씨, 당신은 제 딸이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침묵이 길게 늘어졌다. 민경채는 속 빈 웃음을 터뜨렸다.
그래서 나는 민두식의 친딸도 아니고 내 딸을 내가 모른 채 죽였어.
웃음은 곧 울음으로 부서졌다. 스텔라장은 머리를 감싸쥐고 무너졌다. 미소야, 할머니가 미안해. 공 실장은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다. 제가 다 망쳤습니다. 판결의 날은 숨을 잠그듯 조용했다. 판사는 망치를 들어 차갑지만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다. 피고인 민경채, 백미소 사망사건 은폐 및 방조, 민강유통 불법 승계 시도로 치료 감호 후 징역 십이 년. 방청석 여기저기서 짧은 신음이 새어나왔다. 그는 허공을 보며 중얼거렸다.
미소야, 엄마가 미안해. 판사는 두 번째 이름을 불렀다. 피고인 김선재, 유전자 검사 위조 및 증거 조작으로 징역 십 년. 그는 고개를 더 깊이 숙였다. 미소야, 아빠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마지막 이름이 울렸다. 피고인 공실장, 신생아 바꿔치기 및 호적 위조로 징역 십오 년. 노인의 울음이 차갑게 울리는 바닥 위에서 부서졌다. 미소야, 할머니가 잘못했어. 백설이는 앞줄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옆에 앉은 문태경이 그녀의 손을 꽉 잡았다. 이제 끝났습니다. 미소가 하늘에서 보고 있을 거예요. 뒤쪽에 스텔라장은 어깨를 떨며 속삭였다. 미소야, 늦게 알아봐서 미안해. 미소유통이라는 새 간판이 일 년 뒤 햇살에 반짝였다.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회사라는 문구가 아래를 받쳤다. 회장실에서 백설이는 보고서를 넘겼다. 가짜 뉴스 피해자 법률 지원은요? 문태경은 환히 웃었다. 이미 쉰 건 넘게 해결했습니다. 미혼모 가정 지원도 큰 호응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창밖 햇살을 보았다. 미소가 좋아하겠죠. 그는 잔잔히 답했다. 분명 자랑스러워할 겁니다. 스텔라 장여사님의 백미소 재단도 안정적으로 운영 중입니다. 그녀의 눈가가 젖었다. 요즘 여사님은요? 그는 조심스레 말했다. 매일 재단에 나가 청소년 보호 사업에 전념하세요. 속죄의 마음으로 쉼없이요. 백설이는 주말 오후 문태경과 손을 맞잡고 백미소 추모공원을 찾았다. 햇살은 따뜻했고 바람은 조용했다. 스텔라장은 먼저 와 꽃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있었다. 설리야. 부드러운 호명이 공원에 낮게 퍼졌다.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오해는 풀렸고 남은 건 기억과 약속뿐이었다. 스텔라장은 비문을 쓰다듬고 낮게 말했다. 미소야, 이제 내가 우리 가족이라는 걸 세상에 알렸단다. 내 이름으로 많은 아이들을 돕고 있어. 백설이는 무릎을 꿇고 이름을 손끝으로 어루만졌다. 약속 지켰어. 너를 해친 사람들은 벌을 받았어. 그리고 엄마는 내 이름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거야. 문태경은 그녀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 안았다. 이제 행복해도 됩니다. 미소도 그걸 바랄 거예요. 백설이는 석양이 물든 납골당 앞에 홀로 섰다. 공기는 금빛이었고 말은 아주 조용했지만 또렷했다. 미소야, 엄마 이제 태경 씨와 결혼할게. 너도 좋아해주지? 마지막 속삭임은 한 줄의 문장으로 맺혔다. 사랑해, 내 딸. 영원히. 문태경은 문 밖에서 기다리다가 손을 내밀었다. 이제 가실까요? 그녀는 미소로 답했다. 네. 새로운 시작이에요. 두 사람의 뒷모습을 석양이 길게 감쌌다. 오랫동안 이어진 거짓과 욕심은 많은 상처를 남겼다.
그러나 진실은 결국 문을 열고 들어왔고 정의는 늦더라도 도착했다. 남은 건 치유와 희망이었다. 백설이는 회사로, 스텔라장은 재단으로 세상을 조금씩 덜 춥게 만들었다. 모태준은 끝까지 의리를 지켰다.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은 법 아래 참회했다. 사람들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배웠다. 진실은 느려도 반드시 오고 사랑은 아픔을 지나 다시 피어난다는 것을. 루시아, 아니 백설이는 이제 새로운 태양이 되어 사람들의 길을 밝히고 있었다.